안녕하세요. 경제적자유의 시작 투동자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부모님 은퇴 후 적정 생활비는 얼마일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제 저도 부모님 은퇴하는 그런 나이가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신경 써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오늘 영상 보신다면은 부모님 세대들은 요 정도의 적정 생활비가 필요하구나, 그리고 그거를 좀 마련해 드리기 위해서 뭐 이러한 전략을 좀 생각해 볼 수 있구나, 그런 것들을 좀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과세 종합저축과 기본연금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투동자 연구소에서 이런 거를 왜 이야기할까, 나이가 아직 그런 나이가 아닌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부모님 은퇴 시즌이 왔죠. 실제로 저희 부모님도 이제 은퇴를 하셨고, 저도 이제 얼마 전에 둘째를 출산을 했어요. 둘째 출산해서 저도 이제 부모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니 강인하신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노후 자금이 부족하다, 뭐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할 수 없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이런 것들을 좀 다 알아보고 미리미리 좀 불편하지 않게끔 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그런 것도 당연히 자식의 몫이니까 이런 거에 좀 많이 요즘 관심을 많이 갖게 됐어요. 사실 전혀 관심이 없었죠. 제가 이거를 뭐 빠삭하게 안다고 해서 25년 정도 지나야 제가 이거를 받을 수 있을 텐데, 근데 이제 알아야 될 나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는 분들도 뭐 본인의 나이만 생각하지 마시고 부모님을 한번 생각을 해서 이런 거를 미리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부모님의 은퇴에 필요한 그런 자금은 뭐 기사를 찾아보면 많이 나오지만 실질적으로 이거를 해나가고 계신 분들에 대한 자료를 많이 찾기가 힘들어요. 사실 저희 세대 같은 경우는 뭐 저만 해도 가계부도 쓰고 막 왕성히 투자도 하고 하다 보니까 한 달에 얼마가 들어간다 뭐 이런 거에 대한 자료를 쉽게 찾을 수 있지만 부모님 세대는 그런 거를 기록으로 남기시는 분들이 좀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은근슬쩍 어머니한테 좀 여쭤보기도 하고 막 이랬는데 또 이렇게 속 시원히 이렇게 또 얘기를 또 해주지도 않아요. 예, 좀 경험적인 부분이 있고 해서, 그래서 국민연금공단 통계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10차 국민노후보장패널 본조사 결과예요. 제10차는 2023년도에 한 거고, 지금 올해 6월부터인가 제11차를 시작하겠다 뭐 이러한 기사를 본 것 같아요. 아무튼 요거에 의해서 한번 보면 일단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필요 최소 노후 생활비와 필요 적정 노후 생활비, 부부 기준과 개인 기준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필요 최소 노후 생활비는 요 정도 돈은 있어야겠다라고 설문에 응하신 거고, 필요 적정 노후 생활비는 요 정도 있으면 내가 조금 윤택하겠다 뭐 이러한 거에 답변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설문에 의한 평균인 거죠. 예. 그래서 최소 노후 생활비를 보면은 부부 기준으로 뭐 217만원, 개인 기준으로 136만원, 그리고 필요 적정 노후 생활비로는 부부 기준으로 296만원, 개인 기준으로 192만원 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게 평균이니까 조금 높아 보이기는 하는데 이 섹션이 좀 다르잖아요. 예. 연령대도 다양하고 뭐 최종 학력도 다양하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어요. 50세는 당연히 높게 이야기하고 80세 이상은 당연히 낮게 이야기할 테니까. 그래서 뭐 연령대, 최종 학력, 취업 형태가 어떻게 되냐, 임금 근로자냐, 비취업자냐, 뭐 서울에 사냐, 도지역에 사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저희 부모님에 대한 부분만 이제 뽑아오면은 70대이시니까 70대 부부 기준으로 최소는 187, 적정은 260만원이다 해서 이렇게 가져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은퇴하셨으니까 비취업자로서 최소는 203, 적정 생활비는 279만원이다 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최소 노후 생활비를 부부 기준으로 평균을 또 냈어요. 70대이자 비취업자 해가지고 요 두 개를 평균을 내니까 196만원이구나. 적정 노후 생활비도 이 두 개를 가지고 평균을 내니까 한 270만원이구나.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의 이제 평균값, 중간값이 아니죠. 평균값. 그래서 아주 최소 생활비보다는 좀 높고 아주 뭐 윤택한 것보다는 조금 낮게 하는 게 좀 현실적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평균값으로 이 평균을 내면 한 월 233만원 정도면은 이제 부모님이 그래도 아주 모자르지는 않고 아주 윤택하지는 않지만 그러한 생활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부모님한테 여쭤보고 얼마 필요하세요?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게 제일 정확하겠죠. 근데 뭐 그런 거를 좀 잘 말씀을 잘 안 해 주시려고 하니까 그냥 니네들이나 잘 살아라 뭐 이런 <laughs> 얘기만 항상 하시니까 이 정도구나 라고 예상을 하게 됐어요. 그럼 이제 부모님이 은퇴를 하시는데 부모님의 이런 캐시 플로우, 그러니까 현금 흐름을 어떻게 계획을 해야 될까 뭐 이런 거를 좀 고민을 하게 됐어요. 근데 다행히도 이제 많이 준비를 해 놓으셔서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87만원 정도 이제 나오실 것 같고, 그 다음에 기초연금을 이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50만원 정도가 나오실 것 같아요. 이게 정확한 금액은 아니지만 제가 계산을 해보니 이 정도 금액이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 두 개가 이제 주요 캐시 플로우인데 137만원 밖에 안 되니까 나머지 부분을 좀 채워드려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제가 그냥 자식연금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붙여놨는데 한 50만원 정도 매월 드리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두 분이 제가 기초연금을 계산했을 때 금융자산이 한 1억 정도 있으셔도 문제가 없겠더라고요. 이 금액을 받는데. 그래서 이거를 1억 정도 세팅을 해드려서 연 4.5에서 5% 정도 그러한 채권에 투자를 해서 매월 현금 흐름을 발생하게 한다면은 비과세 종합저축을 활용하는 거니까 과세 없이 한 40만원 정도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 다 합치면은 이제 227만원 정도 돼서 제가 생각한 그런 평균값에 좀 근접하겠구나 라고 일단은 이렇게 계획을 했고, 중요한 거는 이제 뭐 내년에 1월부터 227만원씩 받는다 라고 하더라도 10년 후 20년 후에 생활비가 더 많이 계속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인플레이션을 적용을 해야 되니까. 근데 다행히도 이제 연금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을 반영할 수 있겠죠. 자식연금도 뭐 올려드리면 되죠. 올려드리면 되는데 이 채권 세팅 같은 경우에는 매달 발생하는 그 돈을 이렇게 다 써버리는 거니까 이게 인플레이션에 맞춰서 계속 올라갈 수는 없거든요. 그렇다고 뭐 보유하고 있는 돈을 계속 늘릴 수는 없으니까 계속 많이 늘리게 되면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이제 어떻게 상쇄해야 될까? 뭐 이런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 부분이 사실 굉장히 크리티컬한 부분은 아니에요. 왜냐면 40만 원에 대한 인플레이션 그 정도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갖고 있는 자산으로 이제 커버도 가능하고, 뭐 소일거리를 이렇게 하신다면은 50에서 100만 원 정도 버는 그런 소일거리를 하신다면은 충분히 윤택하게 사용할 수 있으실 것 같고, 그리고 제 예상이 맞다면은 요거를 다 써버리진 않으시지 않을까. 두 분 다 알뜰하신 분이시니까 다 쓰지 않고 이렇게 저축했다가 그거를 인플레이션 분으로 소진하는, 뭐 그렇게 하면은 좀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파트 갖고 계시니까 주택연금을 이제 생각할 수도 있겠죠. 본인이 원하신다면은 뭐 이러한 선택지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자식연금을 좀 올려드리는 그런 방법도 있겠죠. 이것도 뭐 충분히 가능한 그런 부분이에요. 이게 좀 걸리는 게 이제 수증자 기준이기는 하지만 10년에 5천 증여세가 이제 면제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부모님이니까 각각 1억씩은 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이고, 매달 드리는 이러한 생활비 같은 경우에는 사적 이전 소득이라고 해서 기초연금하고는 무관합니다. 무관하기 때문에 충분히 드려도 상관이 없는 그런 금액이라고 생각해서 뭐 자식연금을 업해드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모자르시다면은 뭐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사실 이 자식연금이라는 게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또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들게 되니까, 그러면은 저희 쪽에 자산이 불어나는 속도도 더뎌지고, 그러면 계획에 차질이 생기고 할 수도 있다 보니까 이 적정선이 얼마인가를 찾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용돈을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뭐 많이 드린다고 저는 좋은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계획을 잘 세워서 이 적정선이 얼마인가, 두 가정이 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금액이 얼마인가, 이런 거를 좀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계획을 갖고 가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거는 사실 뭐 지극히 개인적인 그런 계획이기 때문에 뭐 이게 스탠다드가 될 수는 없겠지만, 이러한 고민을 이렇게 하고 있다, 고민을 이렇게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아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해당하면은 뭐 현금 흐름을 내가 좀 어떻게 계획을 해야겠구나, 좀 이런 거를 계획해 보시고, 본인이 아니어도 부모님이 요거에 해당이 된다면은 신경을 써드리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모님 적정 은퇴 자금이 얼마인지, 그걸 어떻게 마련할 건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